더블 리프트란 기술은 한 장의 카드를 중간에 넣었을 때 제스처를 취하거나 어떤 동작을 취했을 때 그 카드가 위로 올라오게 할 수 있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는 기술이 더블 리프트란 기술입니다. 더블 리프트 첫 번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드 A입니다. 이번에는 좀 더 다른 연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Q입니다. 지금부터 이 두 가지의 더블 리프트 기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리프트 첫 번째입니다. 이런 식으로 스페이드 A를 중간에 넣었는데 그 카드가 위로 올라왔다 라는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더블 리프트 첫 번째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카닉 그립으로 잡아주신 후에 그리고 카드를 비들 그립으로 같이 잡아주시는 겁니다. 이때 비들 그립으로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지만 4개의 손가락으로 잡아주셔도 됩니다. 먼저 이렇게 잡아주셨다면 카드를 이 두 개의 손가락을 이렇게 카드를 밀어주시는 겁니다. 밀어주시는 것은 자신의 안쪽으로 카드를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카드가 이런 식으로 경사가 지게 되겠죠. 이렇게 밀어주시게 되면 경사가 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셨다면 엄지손가락으로 카드 위에 부분부터 한 장, 두 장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이때 잡아주실 때에도 두 번째 손가락으로 카드 중간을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 한 장, 두 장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점은 카드가 흐트러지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잡아주셨다면 세 번째 손가락과 첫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오른손의 세 번째 손가락과 엄지손가락으로 카드를 오른쪽 부분으로 잡아주시는 겁니다. 세 번째 손가락은 오른쪽 부분의 카드 윗부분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손가락은 카드 밑에 부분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왼손의 엄지손가락으로 카드 왼쪽 부분 중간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카드를 밀어주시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카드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카드를 돌리셨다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카드를 쓸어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되셨다면 이때 카드를 앞쪽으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카드를 확인시켜 주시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앞에 하셨던 것과 똑같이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카드를 밀어주시면서 카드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에게 스페이드 A 한 장을 보여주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그 카드 한 장을 중간에다가 넣겠습니다 라고 보여주시고, 그리고 제스처를 취해주면 그 카드가 위로 올라옵니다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더블 리프트라는 기술입니다. 더블 리프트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메카닉 그립으로 잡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엄지손가락으로 카드를 오른쪽으로 약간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에는 이렇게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경사가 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손의 두 번째 손가락으로 카드 윗부분부터 하나, 두 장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이때 잡아주실 때 주의할 점은 카드를 밀어주셨다면 왼손의 엄지손가락으로 중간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눌러주신 다음에 한 장, 두 장을 잡아주시고 나서 두 개의 손가락으로 카드 안쪽을 잡아주신 후에 이렇게 첫 번째 손가락으로 카드를 같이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포지션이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다면 카드를 잡으신 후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쓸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카드를 중간 부분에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카드를 확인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카드를 다시 한 번 더 똑같이 앞에 했던 거와 똑같이 이런 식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연출은 앞에 첫 번째 했던 거와 연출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기술은 다르다는 거죠. 두 번째 더블 리프트의 제일 중요한 점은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한 장, 두 장을 잡습니다. 하지만 관객이 봤을 때 한 장, 두 장을 이렇게 컨트롤을 해주는 걸 이렇게 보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연습을 하신 후에 이렇게 한 번에 두 장을 잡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더블 리프트 두 가지의 제일 중요한 점은 카드가 흐트러지지 않는 것과 그리고 카드가 한 장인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하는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주의해서 여러분들께서 충분한 연습을 하신 후에 더블 리프트란 기술을 관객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더블 리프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